지금 신규 유저들이 유입이 많이 됐잖아요. 다시 한번 할까? 내가 저때 그 퓨어한 순수한 마음은 없어졌지. 달고 달았어 솔직히. 나도 사기도 많이 당했고 8레벨 멸화보석 3개 뽀려간 새끼 보고 있나? 뒤져 진짜. 그리고 버스비 안 내고 오레아 버스 먹튀한 모코코 보고 있나? 넌 지옥에 나가라. 너 3대가 대머리가 될 거다. 전미참인데 정각 참여했던 걸린 걸 보고 있나? 너도 3대가 대머리야 이 새끼야. 자, 일단 제가 저걸 영상을 갑자기 생각난 거는 오늘 새벽에 컴퓨터 정리하다가 본 것도 있고요. 그리고 이 영상 괜찮지 않나요? 이 영상 되게 잘 만들었죠, 이거. 이 영상 만들기가 정말 힘든데 이게 시작하기 하루 전에 틀었죠. 근데 편집자 동생 사실 형님들 아실지 모르겠지만 제가 유튜브랑 트위치 뭐 아프리카 방송을 하면서 후원을 그렇게 많이 받는 편도 아니에요. 로아를 하면서 리니지에 비하면 진짜 후원이 별로 안 터지는 거거든요. 그래서 사실 편집자 동생한테 일거리도 많이 못 줄 뿐더러 좀 페이도 그렇게 많이 못 주고 있죠. 본인이 열심히 해주는 거예요. 잠도 못 자면서 되게 고마워. 그래서 나는 생각을 했던 게 한 번 더 힘들게 만들어야겠다, 편집자 동생을.
뚝배기.
좋아하는 동생이지만 갑자기 그 생각이 문득 들었어. 요번에 142로 들어온 유입된 뉴비들이 많은데 안 되겠다. 한번 개빡세게 다 같이 공대장을 해보면서 깨는 게 목적이 아니야. 저번이랑 똑같이 나도 초심을 잃지 않을 겸 8인 성클을 목적으로 간다. 단 조건은 6시간, 12시간 뭐 이 정도로 시간을 정해놓고 8명이 성클을 목표로 하되 12시간이 지나서는 뭐 7명으로 차감을 하고 7인 성클 오케이 합격, 6인 성클 오케이 합격, 약간 이런 식으로 조정을 할까 해요. 그럼 나도 초심도 안 잃고 편집자 동생도 <laughs> 초심을 안 잃고 새로 유입된 분들은 아 군단장 레이드 왜 이렇게 어려워 막 날먹 쌀먹 소리 듣지 않고 실제로 연습을 하고 그 실력을 키울 분들을 모집을 하는 거지. 괜찮지 않나요?
지금 시작하신 분들이 앞으로 계속 로아에 남을지 안 남을지는 몰라요. 사실 찍먹들이 많을 수도 있는 거고 또 그 중에 반반일 수도 있는 거고 모르는 거잖아요. 사실 로아에 이제 진심이 된 분들은 앞으로 노멀에서 하드 레벨로 또 올라올 거예요. 그렇게 되면은 형님들이랑 같이 레이드를 해야 돼. 시청자 형님들이랑. 기존에 레이드에 진심이었던 사람들도 요번에 유입된 인원들로 인해서 피로도도 많대요. 솔직히 얘기해서. 좀 미안한 얘기긴 한데 숙련도가 너무 떨어지다 보니까 각인도 제대로 안 돼 있고 실질적으로 군단장 레이드는커녕 아르고스나 오레아도 힘들어해요. 그러다 보니까 그분들을 몇 분이라도 모시고 가서 앞으로 하드까지 올라가는데도 되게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요. 이거는 게시를 하도록 할게요. 아, 그리고 상품이 요번에는 상품을 제가 못 드려요. 이게 영상은 만들어 드릴 거예요. 영상. 발탄, 그러니까 군단장 사관학교 발탄 1기 영상처럼 헌정 영상은 제작 예정이에요. 7월 18일까지고 23일날 출발하니까 오케이, 다 됐어. 끝.